피파 스쿼드 짜주는 소만정 피짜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MC 단일부터 PSG 파리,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뮌헨, 첼시, 프랑스, 한국 이렇게 8개 팀을 500억으로 맞춰보려고 하네요. 근데 이제 확실히 예전에 300억 스쿼드로 총 16개 팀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파트 1, 파트 2. 그래서 300억짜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옛날 영상, 저번 주 영상 찾아보시면 보실 수 있고, 요번에는 거기서 조금 업그레이드한 500억인데 확실히 500억만 돼도 300억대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 시즌에 이 선수 조금 아쉬운데요 하시는 분 있으면 그분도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고 팀 짤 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댓글 보면서 그런 부분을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막, 와, 이 새끼 팀 개같이 못 짜네 이런 식으로 무지성 억까보다도 저는 이런 부분, 이런 선수가 더 좋았어요 라고 이쁜 댓글로 이제 피드백 해주시면 진짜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번 시간에는 LH 단일, 300억일 때는 LH 단일이었는데 요번에는 MC 단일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MC 단일인데 이제 500억으로 저 호나우두 셰우첸코 쓰면서 이렇게 자, 굴리트 에시앙 발락, 제가 첼시 레알을 가장 많이 써서 그런지 이쪽이 그냥 너무 좋더라고. 이쪽이 너무 좋고, 만약에 5-3-2 포메이션으로 했는데 일단 맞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포메이션도 이제 스쿼드마다 다 달라요. 5-3-2를 한 것도 있고 4-2-3-1을 한 것도 있고 4-2-2-2를 한 것도 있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키보드를 하기 때문에 5-2-1-2 이 스쿼드를 좋아해가지고 이 스쿼드 위주로 짰어요. 이런 스쿼드 위주로 짰는데 이제 4-2-3-1 한 것도 있고 하니까 만약에 5-3-2 한 거 같은 경우는 윙으로는 어떤 게 쓰면 좋을 것 같다라고 가볍게 추천을 드리면서 한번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C 단일 시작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C 단일은 이제 5-3-2로 이렇게 짜봤는데 셰우첸코 대신 호날두를 좀 쓰고 싶기도 하거든요. 호날두, MC 호날두 쓰면 이제 브레메 대신에 리카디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카디뉴가 아마 급여가 17인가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면 사실은 여기 호날두가 24라서 급여도 딱 맞고 나쁘지 않은데 저는 뭐 셰우첸코도 나쁘지 않다, 충분히 좋다 생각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짜봤습니다. 이렇게 짜봤고, 자, 굴리트, 발락, 에시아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짜면 되고, 센터백도 뭐 산드로, 실바, 반데이크 이런 식으로 짰는데 예를 들어서 이쪽을 급여 1을 낮추잖아요. 브레메를 1을 낮추면 실바 대신 드사이, MC 드사이도 진짜 국밥이라서 드사이 같은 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 4-2-3-1 이런 식으로 윙을 쓴다고 하면 MC 카카, 아니면 이제 뭐 MC 덕배 이런 거 있으니까 그런 선수들 사용하면서 윙까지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500억 레알인데 레알도 5-3-2로 짰습니다. 5-3-2 호날두, 호나우두 진짜 그냥 끝판왕이죠. 끝판왕. 제가 예전 같은 경우에는 300억 레알일 때는 제가 이런 식으로 팀을 짰었거든요. 300억 레알일 때. 그래서 만약에 이런 포메이션으로 그대로 가져간다 하면 여기서 호나우두만 은카로 바꿔주고 요렌테 뭐 22 또띠로 바꿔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급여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쿠르투아 낮춰주면서 20 챔스 이런 거 사용하면 될 것 같고, 500억에서는 제가 5-3-2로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532 보시면 진짜 팀 너무 좋지 않나요? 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센터백도 이렇게, 사실은 센터백을 원래 저는 스트라이커랑 센터백을 좀 더 올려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센터백을 조금 올려주기에는 바란이 비오이나 이런 게 귀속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빼빼가 좀 대갈미패라서 조금 <laughs> 진짜 웃음, 이거 조금 약간 별로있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그래도 성능으로 따지면 진짜 페페도 충분히 좋은 선수라 생각해서 저 500억 이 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벤제마 툭툭 찔러주면서 요렌테 시장 중거리 빵빵 때려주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알 짜보고, 그 다음 맨시티를 짰는데, 이거는 지금 아직 맨시티 케미를 못 봤죠. 저번에 이제 300억대도 홀란을 넣고 짰어. 이제 홀란 어차피 맨시티 가니까 이번에도 홀란 500억 스쿼드에도 홀란 사용했다는 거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크게 바뀐 게 없어요. 크게 바뀐 게 없고 예전이랑 달라진 거라고 하면 300억이랑 이제 워커를 조금 급여를 낮추면서 이제 디아스를 원래는 못 썼냐면 300억일 때 이렇게 후뱅디아스 BOE 써주고 덕배도 MC 시즌 이렇게 사용했었습니다. 하지만 500억 오면서 후뱅디아스 급여 이제 좋은 시즌 쓰면서 3카 돈 어느 정도 투자했죠. 근데 이제 나머지 한 자리는 뭔가 투자하기가 애매해. 그래서 이제 후뱅디아스 이 정도 하나 넣어주면서 덕배를 3카로 한번 가보았습니다. 이거 3카 진짜 충분히 좋거든. 진짜 내가 또 덕배, 난 CAM 중에서 난 덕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뭐 굴리트 이런 벤제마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인 플레이 스타일에서는 덕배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그리고 제가 532 스쿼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스루패스, 그리고 중거리 감차 막 이런 게 진짜 덕배만큼 좋은 선수가 없다 라고 느낄 정도로 좋은데, 이제 단점이 있다면 급여가 높다 이 정도 단점인데, 맨시티 500억이라면 저라면 이렇게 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레반이란다. 뮌헨을 짰는데 제가 뮌헨 5천억 스쿼드를 잠깐 했는데 지금 팀을 다 갈았어요, 뮌헨을. 근데 제가 뮌헨은 좀 비추천 드리는 게, 아니 상대방이 쓰면 레반이 침투도 돼, 헤딩 돼. 그래서 진짜 만능형 공격수인데 내가 쓰면 느려, 몸싸움도 안 돼, 헤딩도 안 돼. 뭔가 내가 쓰면 안 돼. 상대방이 쓰면 잘 좋은데 내가 쓰면 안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좀 비추천이긴 한데, 그래도 워낙 뮌헨이 인기 많고 적폐 팀이라 유명하니까 이렇게 짜봤습니다. 이제 300억이랑 다른 건 뭐냐면 다 그대로야. 달랐던 게 이제 리베리 3카, 그나브리 3카, 리카 3카였는데 이제 리카는 은카로 바꿔줄 거고, 이제 리베리랑 그나브리 둘 중에 하나를 3카에서 은카로 바꿔주면서 팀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충 500억 나오는데 이렇게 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돈 되시면 뭐 브레메 대신 파바르, 20챔스, 21챔스 파바르 3카 이런 거 윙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센터백에, 사실 센터백에 21챔스 파바르 아니면 그 누구야, 우파메카노 이런 선수 사용하면 진짜 좋은데, 이제 500억일 때는 그냥 이 정도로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뮌헨은 확실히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뭐 밀러도 쓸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튼 이 정도로 뮌헨은 가볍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첼시. 첼시인데 이제 첼시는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죠. 굴리트 LH 쓰던 거 MC로 올려줬고, 그리고 이제 쿠르투아를 좀 원래는 200억일 때는, 300억 스쿼드 짤 때는 이제 다른 선수의 돈을 쓸 수가 없다 보니까 그냥 쿠르투아 MOG 썼는데 이제 라이브로 낮춰주면서 리디거를 좀 낮춰 시즌을 높였습니다. 시즌 20 챔스보다 20 챔스 은카보다는 저 22 TOTY 은카 썼는데 진짜 너무 좋아 TOTY. 그래서 스탯만 봐도 20 챔스 은카보다는 22 TOTY 3카 써주는 게 훨씬 좋다 생각합니다. 아니면 리디거를 21 챔스를 써요. 21 챔스. 21 챔스를 쓰면 급여가 21이거든요. 그럼 1 아낄 수 있죠. 그럼 지금 급여 2 남지. 그리고 셰우첸코를 이제 셰우첸코 대신 BTB 크레스포, BTB 크레스포도 은카도 충분히 좋아요. 그래서 크레스포 쓰고 싶다 하신 분들은 크레스포 은카 스트라이커로 사용하시면서 그냥 쿠르투아를 뭐 TV 시즌 이렇게 조금 급여 3을 더 추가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여기 리디거에서 1, 셰우첸코에서 1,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1 합쳐서 3을 쿠르투아에도 투자해 줄 수 있다. 뭐 이 정도 가볍게 소개시켜드리고, 뭐 아자르 대신 뭐 페드로 3카 이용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토모리, 솔직히 LOL 토모리 은카 너무 좋아서 추천드리고 싶은데 너무 귀속이야. 140장 걸려있고 이래가지고 토모리는 그래도 나중에 조금 비추천, 만들어서 강화해서 쓰실 거 아니라면 저는 사용하시는 거 비추천 드릴게요. 왜냐면 팔질 못하니까. 근데 뭐 나한테 100억쯤이면 그냥 버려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토모리도 충분히 좋다 생각합니다. 토모리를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돈 버려도 되시는 분들은. 아니라면 MC 드사이 국밥입니다. MC 드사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프랑스 왔습니다. 프랑스도 532, 512로 짜봤는데 음바페 20 챔스를 원래 윙으로 사용했던 거 이제 스트라이커로 올려주고, 원래 여기 리베리를 아마 썼을 거야 300억일 때. 근데 리베리를 대신 없애주는 대신 이제 센터백 3명을 리카, 바란, 드사이 이렇게 해주면서, 자 여기도 그냥 완전 국밥이죠. 센터백 리카를 그냥 은카로 올려주면서 딱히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300억 스쿼드 뭐 4231 포메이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300억 스쿼드 영상에서 프랑스 찾아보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시즌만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라면 500억 스쿼드에서는 제가 532 스쿼드로 프랑스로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한국, 마지막으로 한국 스쿼드인데 뭐 없죠. 다를 게 없어요. 저는 이제 그때는 이제 박주영 은카 대신에 지동원 은카를 썼거든요. 80억. 근데 이제 500억 됐으니까 다른 건 다 바꿀 필요가 없다. 그냥 박주영 하나만 은카로 바꿔주자 라고 해서 지동원 은카에서 박주영 은카로 바꿔줬더니 딱 500억이 되네요. 딱 500억 되니까 이렇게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조금 532로 하고 싶다 하면 나는 고정훈 이동준 대신에 여기 공미에 뭐 지동원 사용하고 박주영 뭐 3카 정도만 쓰면서 지동원 은카 그대로 사용하시고, 여기에 뭐 홍명보를 스위퍼로 놓고 여기 누가 기성용을 중미로 쓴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김민재, 윤석영, 차두리 이렇게 3백 쓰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 자유자재로 팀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500억 스쿼드로 총 8팀 MC 단일부터 한국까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한국이랑 이제 레알 그리고 MC단일, 이렇게 세 개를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세 팀이 제일 저랑 제 플레이스타일이랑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500억 스쿼드 관련해서 파트 2, 파트 1 때 했던, 파트 2 때 했던 선수들이 있거든요. 300억 때 그 팀 그대로 가져와서 또 500억 스쿼드 파트 2 준비해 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